<laughs> 저 재민이 왜 저래? 안 죽네.
Hello there.
오!
어?
야, 그럼 오늘은
뭐야, 왜 저래?
뭐야 이거?
아, 내리지 못. 뭐야, 왜 안 맞아?
아, 담원 스킨 없는 게 아쉽다.
오?
그런데?
오늘 낮 시간은 딴 거 하느라.
큰일 났네.
아.
오, 씨발, 뭐지? 오, 상대 위치가 보여.
와, 이거 뭐냐고 진짜.
아, 이거 뭐야 이거.
야, 녹화하고 있냐?
나봤어죠?
그만둬! 아니, 뭐야 이거?
들어가기 너무 힘들어.
뭐야? 왜 타워?
나 걸렸다.
너무하네.
죽어야 되는 게 정상이야. <laughs> 오케이, 자고 싶어.
좀 탱탱하게 가야 될 것 같은데.
잡아줘.
뭐야, 씨발! 나 왜 여기 있어? <laughs>
딴 거 아님? 저거 다른 캐릭터임.
어디까지 가?
그래. 뭐야, 잘못 눌렀는데?
안 돼.
어? 그래서 세나 플러스 막 세트 50 막 이런 거.
도망쳐! 아! 이거 왜 이기냐? 이건 아닌 것 같아. 대맛이야! 어디서 이 새끼가?
1,
오니? 공이 씹혔어.
한 번 더 대결 찍어.
3. 오!
어쨌든 잡음.
뭐야?
야, 기절 반영.
뭐야, 나 방금.
봐봐, 춤추니까 나나 찼잖아.
오!
오, 미친 뭐야?
<laughs>
Here we go! 이미 줄 생각도 없어.
이거나 먹어라!
<laughs>
이러면 안 보임?
보임, 보임.
어?
아림도 없다.
응?
어?
오히려 좋아.
Yo, don't do it!
야야야야야,
Don't do it!
응, 잘가.
살려줘.
아, 스턴이 안 써져!
나.
덤벼라, 덤벼라, 덤벼라. 이 쓸모없는 쓰레기야.
잡았다.
없어.
오.
오.
이건 뭐야?
저기.
오, 뭐야?
아이, 깜짝이야. 어, 뭐야?
어, 뒤질 뻔.
<laughs> 와!
야, 계약해, 얘, 계약해.
멍청한 놈! 안 돼!
잘 가.
나도 작전을 짜놨지.
지뢰 밟아줘, 지뢰 밟아줘.
안 돼!
아유, 왜 앞이.
<laughs>
진짜 감염 피해랑 좀 에바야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터져 죽었어.
かかったな、ジョータロ。何？間抜けが死ね。
씨발 새끼들아, 내 궁 다 썼다.
끌었어. 옴니시 하는 거 존나 웃기네.
이겼냐, 씨발.
브랜드 몹니.
<laughs> 이게 이긴 거야?
오, 죽는다.
난 세상에서
오.
헤이, 나 좀 봐! 아하, 별의 벽이다.
자발을 제일 싫어.
레네코.
오.
얘가 진짜, 얘가 진짜.
오케이, 먹고.
내 손은 타겟팅이라고.
마법매너 개꿀.
가자, 가자.
야, 가. 난 렘 밀면서 갈게. 너넨 가.
아이, 씨발, 진짜.
아, 씨.
거기 서라. <laughs>
거기서.
Q 맞추면 잡는다. Q 맞추면 잡는다.
이거 맞춰!
나이스.
나이스!
거기
됐다.
마법미녀.
서라.
마법매너 개꿀.
<laughs>
사이온 뒤에, 씨발.
형. 형.
근데 존나 안 뒤져.
형.
こんな銃弾俺には効かない。しかし俺にも効かない。
나이스. 뭘 본 거야 얘? 너네 앞으로 오다.
오.
Why you bullying me? Nice. Oh shit.
안돼, 타워 정지야, 도망쳐.
죽었어 저거.
아! 아!
하늘이 열린다.
아!
아이고. 아, 이거 끝나냐?
죽었어. 말라뜨네 징크스 씨발.
죽으면 안 돼.
버텨.
길막.
이거?
나이스. 오, 잘 피했다. 나이스.
<laughs>
아, 그니까 최대한 살면서 비비면서 해봐. 나 가고 있어. 나이스.
나이스.
막았다, 막았다. 죽더라도 막았다. 오, 야, 미친.
한 번 더?
나 그 다이아 평타 한 대 때문에 오래 못 살았어.
오.
나이스.
존나 이것들이 진짜.
뭐야 얘.
칼리스타요. 찢지 못하는.
넌 못 지나간다.
나이스.
오, 뭐야.
천천히 침착하게.
뭐야.
침착하게. 잘했다. 나이스. 평타, 평타 한 번 더.
알아.
찍어. 그렇지. 여기까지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찍어. 그렇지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그냥 찍고 E 쓰고 찍어. E 쓰고 아.
잠깐.
사람이 저만한 망치로 맞았는데 안
이거 살려줘야 돼.
도와줘, 미안해.
식당.
오, 존나 다니다면 <laughs>
<laughs>
이상해요.